2002년부터 학생 봉사 활동이 교육과정에 시행이 되면서 그 각 중학교와 고등학교 이런 데 이제 연구학교가 생겼어요. 봉사활동을 위한 연구학교가 생겼는데 그것을 지도할 사람이 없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7차 교육과정에 학생 봉사활동을 넣으면서 교육부와 행안부가 한국시민자원봉사회라는 것을 만들어 놨어요. 예. 예. 그래 놓고는 이제 있다가 활동을 안 하고 이제 있다가 교육과정에서 이제 실제로 봉사활동이 시작되면서 그 한국시민자원봉사회의 조직의 인원을 넣고 지도자를 이제 구성하고 이렇게 했지요. 그래서 이제 그때 한국시민자원봉사회의 이사장으로 완 사람이 박성주라요. 박성주라고 행안부에 있던 고급 공무원 뭐 인사위원회도 있었고요. 그때 행안부의 인사위원회에 있었어요. 예. 그래서 나한테 세 분, 네 분을 찾아왔어요. 왜 어떻게 찾았느냐 하면은 전국의 중고등학교 중에 학생 봉사활동하는 학교를 찾았던 모양이라요. 찾아니까 대구에 있는 본리여중에서 학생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는 정보를 알고 제발 좀 도와달라. 어떻게 학생 봉사활동을 하느냐 하는 것을 전 이제 연구학교라든지 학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는 걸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본리여 중에는 대구에 월배 쪽에 그 진천동에요. 성로원이라는 노인들 양로원도 아니 양로원 댁이죠, 말하자면. 거기서 이제 자고 먹고 하는 그런 성로원 요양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본리 여중에 이제 학생들이 학교를 마치고 나면 한 10명 정도가 오후 4시, 5시 되면 그 가요. 가서 이제 저녁을 해서 할머니들 대접을 하고 그 다음에 설거지도 하고 방 청소도 하고 잠자리도 봐주고 뭐 이렇게 다 해요. 그래서 한 9시가 되면은 이제 귀가를 해요. 그래서 그때 학생만 이제 그래 보내면 여학생이니까요. 귀가할 적에가 문제가 되잖아요. 밤 9시에 집에 보내려고 하니까 불안하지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학부모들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한 10명이 가는데 8명도 가고 하는데 학부모가 2명이나 3명이 좀 차를 가지고 가서 같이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 학부모 회의에서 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일 이제 공부가 마칠 때가 되면은 학부모가 차 2대나 3대가 와요. 와서 봉사하러 가는 아이들을 태워서 진천동에 있는 성로원에 가서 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하고 나면은 집에 전부 데려다 줘요. 예. 여학생이니까 집 앞까지 갖다 데려다 줘야 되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문이 났어요. 예, 그래서 <laughs> 할 수 없이 그만 어떻게 하겠다. 학생들은 이게 봉사활동이라 하더라도 인성, 진로, 학습과 연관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게 연관이 안 되면 학생 봉사활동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러면 뭐 매뉴얼을 만들어서 하겠다 해서 전국 시도에 다니면서 그 매뉴얼을 갖다가 이제 이야기하고 봉사활동을 하는데, 그 단체 협의회를 만들어서 교장단이 움직이는 게 있고, 교장단이, 그 다음에 교사단이 있어가지고 이제 학생 봉사를 돕고, 그 다음에 학부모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해서 자기 자녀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는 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교수단 하는 게 있어요. 이 교수단은 주로 이제 퇴임했는 교직원들을 모아서 교장이나 교사도 되고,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이 진로에 관한, 봉사에 관한 이제 이야기 강의도 하고 이끌어주는 교수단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학생 봉사활동을 도와주고, 이 교수단에서 이제 하는 것은 이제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인성과 그다음 진로, 아이들의 진로에 관한 봉사지요. 쉽게 말하면 봉사를 갖다가 자연보호에 대한 봉사만 하는 게 아니죠. 예, 다시 말하면 대구 같으면은 이제 그 금호강이나 산이나 뭐 이런 거 하고 자연보호 활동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고, 학생들이 이제 진로 의사가 되겠다 하면은 대학병원 같은 데도 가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큰 공장 회사도 가봐야 되고, 이렇게 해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기의 진로를 찾아가는, 예, 그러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각 시도로 다니면서 봉사 그 매뉴얼을 만들어 가지고 교장 선생님들에게 나눠주고 강의를 하고 또 질의응답을 하고 이렇게 학생들이 이 봉사활동을 즐겁게 하고 자기 진로를 찾고 또 자기가 성장하는, 착하게 성장하는 그런 인성을 기르는, 그런 봉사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 박성주 이사장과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 봉사활동에 관한 매뉴얼을 이야기하고 우리 학교에서 했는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봉사활동이 매우 잘 되었는데 그것이 이제 자꾸 세월이 가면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하면은 그때 봉사활동 한 거를 갖다가 생활기록부에 기재해서 대학 입시에 반영을 했어요. <coughs> 그러다 보니까 봉사 시간을 늘린다든지 왜든지 그 상을 받으려고 애를 쓰고 돈이 있는 사람들은 해외 봉사활동을 해서 확인서를 가야서 <laughs> 생활기록부 올리고 이런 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또 사립학교라든지 뭐 이런 어떤 이래 단체라든지 해서 봉사 시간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우수상을 받게 해서 또 올리고 이랬어요. 그래서 장점과 단점이 있겠지만은 제가 우리 대구에는 그렇게 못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사립학교 교장단에 가서 절대로 거짓을 해서는 안 된다 해서 뭐 양해를 얻고 그렇게 하기로 하고 이랬어요. 그래서 그때 봉사활동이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요새 이제 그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봉사활동이 대학 입시에 요새는 반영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가짜 봉사 확인서 때문에 그래요. 네. 뭐 요새 그 신문 방송에도 많이 나오지요. 어느 장관님의 어느 교수님의 교수님이 뭐 딸을 하기 위해서 가짜로 뭘 해가지고 했다 해가지고 제도 받고 <laughs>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국 봉사활동을 박성주 그 지금 옛날 여성부 차관도 했죠. 이사장과 함께 2002년부터 계속 한 4, 5년 돌아다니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했어요. 예, 그때 뭐 차에 그 키로 수가 우리 내 차에 한 40만, 아니, 아니다, 아니다. 4만 킬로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세요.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해서 봉사활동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시민자원봉사회가 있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